착한 아카데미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50대 남성으로 모질이 강하고 숱이 적은 중간 상고컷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틴닝으로 커트를 하는데 틴닝 가위의 위치와 깊이를 세밀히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오면은 한번 제끼고 조금 더, 조금 깊이 들어가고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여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네. 네. 네.
이런 식으로. 예. 조금씩 조금씩 깊이 들어가고
네.
이런 식으로.
네. 알았어.
조금씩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밑에가 움직여야 된다, 안 움직여야 된다?
안 움직여요.
안 움직여야 이게 되는 거지.
네. 막 움직이면 절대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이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 원리는 머리 길이에 따라서 상관없는 거죠. 그냥 그대로 뭐 길면 긴 대로 이렇게 이 방법을 계속 적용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길면 긴 대로. 그렇지. 적용시키라는 거지. 그러니까.
둘째 올려깎기로 커트하는데 6mm 덧날을 끼고 올려서 커트합니다. 바리깡의 힘 조절, 각도 조절 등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머리는 이렇게 해서 올리는데
마지막으로 단차 정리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이 머리가 어렵다고. 여기 뜨잖아, 이렇게.
네.
그죠?
예.
떴는데 많이 기른 것도 아니고 약간 길어가지고 여기가 지저분해.
네.
그죠?
네.
그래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 머리는 그래서 위에만 이렇게 요 길이만 잘라야 됩니다. 들어가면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끝에만 정리하고. 그리고 이 손님은 항상 머리를 이런 식으로 이 스타일로 잘랐기 때문에 이거 흐트러뜨리면 안 되고요. 이 틴닝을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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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우적 하지 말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듯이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지금 많이 나오잖아요.
네.
이게 지금 잘리는 거예요. 이게 여기 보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손님이 한 달 지금 되신 머리 같은데, 한 달 동안 길렀던 머리가 여기서부터, 근데 형태는 많이 변하지 않은데 길이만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머리가 이렇게 뜨시는 머리라 이거를 일단 올릴 때
예.
몇 미리로 올리실 거예요?
저요?
네.
어, 9mm 정도요?
그렇지. 9mm로.
예.
여기는 방차 뜨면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이 틴닝으로 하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럼 여기도 조금 들어가게 하고, 9mm로 올리면 이렇게 여기랑 이렇게 맞지. 그죠?
예.
네. 자, 이제 9mm로 올릴 건데, 올리기, 이제 저쪽 항상 출발점은 여기.
예.
여기는 돌아오는데, 마라톤으로 얘기하면은 반환점이죠. 반환점. 이렇게 가서 저쪽으로 갈 때 한 번 더 보완을 해줘요. 이렇게. 됐어요. 이제 9mm로 밀어서 이제.
예, 쭉 1번, 2번,
하나는
0, 3.
덕분에 잘했습니다. 네, 평생하게 아주 그렇지, 역시. 네, 네. 네, 안녕하세요. 혹시 휘발유가 문제가 있어요?
힘 조절을 위에 올리는 힘 조절, 그렇지. 손은 그렇게 잘하고 계세요. 손은 삼각대로 형성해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올려주시고.
자, 이 머리는 이제 라인을 짜면서
나무 안경 여기다 보면
너무 밑에서 털 나오게 하면 안 돼요.
네.
나는 오늘 진짜 힘들게 할머니 기계로 지난번 기계로 깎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짜면서 이런 머리는 완전히 너무 많으면은
5mm 아니니까 언제 5mm만 자르지 다 그러니까
왜 그런가 하면 조금 더 짧게 하면 털이 보이잖아요.
네.
안
3시간에
하고 요거에
내일도 안 오셔?
그리고 이렇게 영으로
그래야 이제 9월달에 한 번 또 오셔.
여기 잘 보이고
아니 그게 아니라 5천도 보이고
이게 아까 틴닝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짧게 했어요.
네.
힘들어.
이 페스티벌 스타일로
진짜.
예, 예, 예.
말아주시면
네, 숭배 잘하죠.
사모님 한번 집에 가셔서 남성분들도 한번 이모리 해보세요.
어디요? 나 숭배 몇 번 갔어.
이렇게 하신
그 남산고 앞에 현대 아파트 앞에.
안 되죠. 본인이 하신 거예요?
아니요.
안 네.
그 보였는데.
그래도 여기서 하고 가면은 더 좋아하실 거, 사모님이 보고.
맞아요.